신기하네.
여기.
브라더 꽈배기가 유명하다.
어, 브라더 꽈배기.
아, 두 개 먹네, 세 개 먹네.
우리 그거 한입 꽈배기. 이거.
이거 살까? 우리는?
어.
뭐야? 인절미네.
이건 인절미.
응. 아니, 괜찮다.
응.
쫄깃쫄깃해서 마음에 든다.
이거 하나 가져가, 이거.
음, 매부가 괜찮아.
음, 하나, 하나.
맛 어때? 이영자 극찬할 만해?
아, 배 아프구나. 알았어.
오색시장 꽈배기가 맛있는데?
그래?
응, 진짜로.
응.
그냥 막 하는 말이 아니고 오색시장 꽈배기가 맛있는데?
음. 맞네. 에? 에?
찍어서 자기 주려고. 동영상 주려고.
가부장의 나라, 아, 가부장의 지역 안동. 저 봐, 저 봐. 내가 아까 전에 오면서 자기도 봤지?
어, 멋있네.
이 길, 어, 이 길이 아주 그냥 모자이크하기 귀찮은데. <laughs> 어, 이 해바라기 옆에서 그 찍어도 이쁘겠다.
어.
그 인물 저걸로.
봐봐. 다 벽화가 있어요.
음.
민박집도 있다, 저기.
와, 오길 잘한 것 같아.
음.
아, 저기 브이로그 찍으랴 바쁘다 바빠 아주 그냥. 선성수성, 선성수성교,
삼성수산교.
선성수상교, 수상길 가자.
수산길이네. 그 인물.
오,
되게 좋다.
월영교. 여긴
여기 월영교 아닌데?
아 <laughs> 선성수성 수상길.
선성수산길인데?
백두산 천지연곡 같은 느낌임. 와, 난리 났네.
성년의 <laughs> 슬기로.
만든 의미야? 절대음감이야 쟤네? <laughs> 쟤네 절대음감이야? <laughs> 그러게 잘하네.
왜 잘한다, 그지?
맞지? <laughs> 나 얼굴 빨개졌어.
같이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지나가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그렇게 들이대고 찍으면.
내가 카메라맨이 되어주지.
좋은 공기 많이 마셔두고 해. <clears throat>
종옥이 많이 마시면 뭐해.
어?
이미 나, 나쁜 연기를 많이 들이마시는데.
오늘 내내 자느라고 내가 담배를 <laughs> 피든 말든 잔소리 하나도 안 하더니, 어? 깨 있으면 그래서 차에서 자기는 자는 게 나아. <laughs>
사가지고 판데.
관광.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뭐, 뭐 하세요?
아, 여기 데들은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잘 안 와봤다는 뜻이죠.
<laughs>
이런 데를.
어, 좋아, 합격.
와, 좋다. 오랜만에 호텔 왔어요.
오씨. 음.
모자이크해.
잘라야지.
모자이크해.
좋다. 오.
와, view 보자, view. 오, 좋다.
오, 오,
우와, 너무너무 좋다.
오.
주토피움이 다 보여요.
쟤네 view 어떤지 궁금하다. 자기야, 이거
응.
여기 보인다? <laughs>
아, 너 똥 때 본다.
아니, 여긴 안 보여.
자기야, 온천수가 공급된대.
무슨 변기 물 내리 폭포수 내려오는 소리가 나는데?
자동이야. 변기물.
야! <laughs> 이상하다고 이거.
왜 이상해?
이상해.
아, 오 분만 쉴까?
어, 아, 여기서 view 보는 게 너무 좋다. 푸르른 산, 저 장난감 같은 풍차.
왜?
아, 나 일어나려는데 다리 그렇게 까불면 <laughs> 내가 야, <laughs> 야.
아! 너무 무서워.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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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응? <laughs>
빨리 가자, 이제.
아, 옆방 구경 가자.
어.
어? 문을 이렇게 막 열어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문을 문, 문을 이렇게 막 열어주시면 어떡해요?
룸서비스인 줄 알고.
위험하다. 근데 확실히 이게 팔 층이라 높아가지고
어.
좋아, 좋아. 남의 침대에도 한번.
남의 침대에 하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남의 <laughs> 어, 맞아.
이러면 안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이제 움직여야 돼. 아, 아, 나 목도 안 돌아가네. 이제 어디로 가지? 찜닭?
가자.
그럼 찜닭거리 가서 찜닭 먹기.
아, 거기 그 근처 돌면서
응.
그래. 아, 너 쓰레빠 가져올 걸.
빨리
발가락 아파.
빨리 일어나.
응, 어, 그래. 일어나자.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너무 관광객 같다.
구시장 관광객이지 뭐. 처음 왔는데.
오색시장 느낌 나지 않아?
막고무신. 오색시장보다 글쎄. 아,
찍어주세요.
아, 메뉴판을 왜 찍? 아, 유명하다는 맘모스 베이커리. 빵.
여기 여기 가봐요.
아, 우와. 네.
우와.
오, 문- 문이 멋있다.
어, 이거 누르면 된대. 누르면? 우와.
왜? 여기 초콜릿 전문 점인데?
와. 이렇게 멋있냐?
어, 어이구, 어이구.
음.
오, 잘 나온다. 근데 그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 비디오로?
나갈 때도 마법의 문이다.
그, 나가봐. 해놓고 부끄러워가지고 눈치 보는 거 봐.
봤냐고. <laughs> 먹어보자. 나 위에 산딸기, 맨 위에 산딸기 있는데 하나 먼저 먹어봐도 돼?
응.
살짝.
저기 안동 옆에 앉을래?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바로 지워버리는 거야?
우리도 먹어보자.
뭐 먹어, 뭐 드렸어요?
산딸기.
산딸기?
나도 산딸기 먹어볼래.
엄청 상큼해. 역시 하나에 천팔백 원 정도 <laughs> 하면은 이 정도 맛있어야지.
응, 비싼 거 맛있지?
저 뒤에 구두 수선 진짜 옛날 스타일이다.
여의도 쪽으로 가자.
네?
그래.
응?
못 들었어.
월영교 쪽으로 가재요.
너 무슨 애들 왜 때리?
저요? <laughs> 아이고, 또 들리, 들리나 보네.
뭐?
넌 못 들었는데 막상. 그래.
와, 월영교.
봄보트를 타고 있어요.
이게 너무 좋네. 느낌이 되게 좋아 이게.
강성아 씨가 운전하고 있고요.
보여 나 근데?
일로 하면 보여. 얼굴 보여.
아 그래?
어.
지금 이 보트 느낌이 너무 좋아.
음, 저희 월영교가 보여요.
물 위에. 어, 우리 블루투스 연결하면 노래 들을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어, 너무
어, 이분 어 너무 가까이 오시는데. 어.
또 가고 있는데 자꾸 저쪽으로 좀 가는 경향이 있네.
응. 아, 그러니까 조심. 어, 그러니까 잘 보여야 돼. 저기 저거랑 선이랑 십 미터 이상이니까 너무 붙으면 안 돼.
음, 근데 저쪽에 저쪽에 부딪히려는데?
어디?
저기 저기 저 앞에 다리 앞쪽에.
그래, 그러니까 저러면 안 돼.
어, 저기 저, 저 저분들이
속도 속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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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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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어, 나 지금 멈추고 있어.
아예 멈추지 말고 저쪽으로 빠져야지. 앞으로. 자, 아, 자, 아이씨, 내가 할게. 자기는 운전시키면 너무 불안해.
물 불안해.
뭐야? 얘가 일로 오는 거야? 느낌이 얘가 일로 오는데?
물 때문에, 물살 때문에.
아, 그래? 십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우리 어, 우린 절로 가야지.
어, 돌아?
불러봐. 하고 불러봐.
아, 신기한데?
<laughs> 안 들리지?
왜? 어?
저거다! 저거다! <laughs>
까꿍 까꿍!
저기서 오고 있다!
어. 지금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는데 왜 근데 우리 우리 보트색은 쟤네들 것처럼 저게 휘황찬란하게 계속 안 바뀐 것 같지?
우리는 우리를 못 보니까.
아, 여기 비치는 게 다 계속 초록색만 보여 비치는데?
그래? 어, 저렇게 반대로 가서 찍었다.
어떻게 반대로?
저렇게 반대로 가셔서 가.
됐어? 아, 진짜 무서운데 이거?
아, 안 떨어져.
아니 출렁출렁거리잖아. 가만히 있어도 출렁출렁거려.
어, 원래 배는 출렁거려.
아니 아까 전에 탈 때도 아저씨가 잡아주셨잖아. 내가 무게가 더 나가서 이쪽으로. 어, 됐어. 빨리 빨리 찍자.
지금 잠깐 영상 찍고 있거든?
어, 아니야 이제 끄, 끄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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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보이지만 자기야 얘기해봐.
어?
안 보이지만 얘기해봐.
아니 삼십 분을 이러고 있는데 삼십 분에 지금 나 팔 아파 죽겠어 이거 흔드느라고.
지금 여기 장녀 커플은 그 안동호
버려졌어요.
표류 중, 표류 중.
어 아, 안동호 위에 <laughs> 표류 중입니다.
낙동강, 낙동강에서 표류 중.
낙동강? 낙동강에서 표류 중입니다.
어, 이쪽으로 흔들어야 되나? 후레쉬를?
따따따따따.
<laughs>
따따따따따따따따.
젠장 맞을?
엄청 느리게 오고 있어.
아, 거의
니네 불빛 때문에 쟤네 되는데 왜 불빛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보트
아, 전화했어요.
어?
멈췄대요.
지금 월영교가 보이는 명당 자리에 표류됐고요. 저기서 저희를 구조하러 오고 있어요. <laughs>
예쁘다.
월영교는 저희 시컷 봤어요. 월영교 앞에서 포류되는 바람에 분명히지 우리 보고 군보트를 오십 분 정도 타라는
맞아. 시간 끝났는데.
이만 팔천 원 내고 거의 남들 두 배 탄 거 아니야.
맞아. 시간 끝났는데 얼마나 둥둥 떠 계셨냐고 그러더니 십오 분 넣으셨잖아.
나 군대에서 이...
아, 피나치공?
어.
아, 나는
피자가 치킨인 줄 몰라?
아, 알아. 뭐 어쩌라고 이 자식아. 갖다 놔 이 자식아.
<laughs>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갖다 놓으라고 이 자식아 저쪽에다가.
아, 그러면은
만, 만 오천 걸음 걸었네요. <laughs> 내일, 내일 걸을 수 있을라나? 내일도 이만큼 걸을 텐데. 안진, 안진뱅이 되겠는데요. <laughs>
아 근데 근데 제천은 근데 할 아, 잠깐만 이거 하고 자꾸 말하면 안 돼.
그래, 제천은 막 엄청 걸어다닐 저기는 많이 없잖아.
의림지도 가는 거예요? 언니 제천에 의림지 가야 되잖아.
네. 거기도 걸, 걷는 데인데.
그래, 하도 나 의림지, 제천하면 의림지, 의림지 해가지고 의림지는 한번 봐야겠다.
의림지 좋아.
뭔 상수포?
우와, 우와, 우와.
센스 있게. 아, 여기다가.
내 안동여행
어?
성공적.
성공적.
알코올 맛이 좀 나요. 도수가 있어서.
음, 근데 맛있다.
어, 맛있네. 아, 끝맛이 알코올 맛이 좀 나고.
네, 끝맛이 알코올 맛이 딱 나요. 첫 맛은 달달하고.
진짜 맛있지?
오, 괜찮은데? 맛있는데?
손맛 안 나요.
조식, 조식, 조식. <laughs> 어, 조식.
모자이크하기 힘들겠지?
굿모닝입니다.
굿모, 굿모닝입니다.
식권 가져왔어?
어, 그럼요. 아이, 진짜. 누룽지랑
정비랑 왜 어슬렁거리냐?
풀떼기.
음, 나 왜 어슬렁거리냐 했어.
다들 야채를 엄청 먹네. 아침에.
우리 후배는 상 안 줘.
누룽지 맛있네. 맛있다.
아니, 괜찮아.
저놈의 담배는 왜 지금 두 번 연속 피는 거야 도대체? 킹받아. 담배 연속 두 번 피고 신난 사람.
자기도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응.
<laughs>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아, 안 돼.
경상도 여자친구 덕분에 할인 받아가지고 사천 원 할인 받았어.
사실 나 이제 경기도 주민인데. 우리는 아 자전거 타도 괜찮겠다.
응.
날씨가 이런데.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자전거를 탈까?
아니 근데 잘 봐봐. 이 인 자전거를 타고 저 어, 오르막길을 오른다고 생각해봐. 지금 누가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아? <laughs> 어? 저기를 어떻게 가자는 거야 지금? 저 경사도 보이시냐고요?
안 보여요.
저걸 어떻게 올라가자는 거예요 지금?
웃긴 것 좀 해줘 그럼.
영상에 쓰게.
밤 까게 해줄까?
똥말, 똥 참는 사람 같은데요? <laughs>
근데 여기 찍히는 거는 요 장가지들 때문에 잘 안 보인다. Wow. Wow. Wow wow. 응? <laughs> 아, 제대로 안 나와서 다시 한번 높게. <laughs> 한 번 더.
아이, 아이, 제대로 한 번만 더. 그게 최선이야?
너 동영상이지?
<laughs> 어?
너 동영상이지?
네.
어?
네. <laughs> 네?
야.
하회마을 도착. 저 절벽이 너무 멋있어서.
교과서에서 못 봤어?
교과서? 와, 진짜 높다 이거. 뭐 하세요? 어떻게 나아진 게 없냐, 그네 실력이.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잖아!
지금 모양새가 굉장히, 저기요, 모양새가 뭐가 움직여야 사진을 찍어주시지. 올라가는 거서부터 다르지, 봤어? 어?
못 봤어.
자,
고마워.
아 그래. 아, 이게 서서 타니까 좀 더 어렵긴 하네. 지금 움직여 보이지? 이제 슬슬. 어?
모르겠고 이제 그만 사진만 찍고 그만 타. 잠깐만. 운세 있나? 한번 볼까? 이거 뭔가?
친구 선물. <laughs> 친구 스타일. 좋아할 것 같아.
아, 저기 길 있어요. 저기 길 있어요.
<laughs> 선물.
아, 흘러가지 마.
빠바밤. 짜잔!
야! 우와! 우와! 내 거!
난
우와! 우와, 고마워. 이거 진짜 해봐야지. 우와. 우와, 짱이다.
전 진짜
고마워.
거봐, 거봐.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것도?
오랜만에 본다 이런 거.
이건 같이 먹는 거야.
우와.
이거 먹는 게 있어. 아, 별로.
<laughs>
초딩 이후에.
아, 열려있네.
성공적.
어, 어, 초딩 이후에.
그래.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할래.
알았어.
일로 와.
젤다의 전설에 이런 나무 많이 나오네. 이화식당. 음. 와우. 오, 너무 맛있겠다. 오, 와. 와. 안동에서 순간이동. 히히히히. 벚꽃이. 어.
당시에는 용추폭포는 얼마나 또 장관인데.
이거 다 가짜로 만들어서.
가짜로 만들어놔서 그래. 가짜로 만들어놔.
내가 잘 찍어줄까?
응?
누구세요?
<laughs> 네? 너무 이쁘셔서 지나가다가 죄송해요. 제, 저도 모르게 찍어버렸네요.
합격!
<laughs> 와.
여기다 저 벽돌을 던졌다.
이거 얼은 거야?
네, 그거요.
어. 아, 깜짝이야. 상.
성악 도둑이잖아.
그림 같은 제천의 카페.